안녕하세요. 임신 출산의 모든 것 임출티비입니다. 보통 임신 삼 개월까지를 임신 초기라고 하죠. 주로 계산하면 임신 구 주차에서 십이 주차입니다. 이 시기는 뱃속에 있는 아이가 급격한 성장과 발달을 이루는 시기인데요. 태아가 바쁘게 변하는 만큼 산모에게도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전에는 임신 초기 증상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던 분들도 임신 구 주차부터는 입덧, 변비, 감정 기복 등 여러 증상이 나타나고 또 심해지는데요. 임신 구 주에서 십이 주는 아직 안정기로 볼 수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산모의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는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때가 가장 큰 호르몬 변화가 오며 유산하는 비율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 주셔야 하겠죠. 미리 임신 초기 삼 개월까지 생기는 임신 초기 증상과 태아의 변화에 대해 파악하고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해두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먼저 임신 초기 삼 개월인 구 주차부터 십이 주차의 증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 초기 증상 중 산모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바로 입덧입니다. 간혹 입덧을 안 하는 분들도 있지만 산모 열 명 중 일곱 명이 겪을 정도로 매우 흔한 증상입니다. 입덧은 보통 사에서 팔 주경부터 시작을 하고 팔에서 십이 주 때 증상이 가장 심하고 이후 십사 주에서 십육 주가 되면 대부분은 입덧이 끝나게 됩니다. 입덧에 좋은 음식과 대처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임출티비 채널에 따로 영상을 올려뒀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임신이 진행되면서 점점 자궁이 커지고 방광을 압박하게 되어 소변이 조금만 차도 요의를 느끼게 됩니다. 때로는 소변을 보았는데도 뭔가 시원치 않고 소변이 남아있는 듯한 느낌마저 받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은 사 개월 정도 계속 진행이 되고 사 개월 뒤부터 자궁이 방광 위로 자리 잡아 방광을 덜 압박하기 때문에 점차 완화됩니다. 또한 수정란이 자궁에 착상되면 난소의 황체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이 황체 호르몬이 때로는 식도에서 위장에 이르는 괄약근을 이완시켜서 구토, 속쓰림 증상과 같이 함께 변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질과 음부에 공급되는 혈액량이 증가하면서 외음부가 짙은 자주색을 띠고 분비물도 늘게 됩니다. 분비물이 늘어나는 것은 질의 세균이 자궁으로 들어가 태아에게 감염을 일으키는 것을 막기 위한 보호의 역할을 합니다. 산모님 중 월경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 있으셨던 분이 계신다면 임신 삼 개월 차 정도의 피부 트러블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피부가 가렵고 건조해지기 쉬워 보습 관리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궁의 크기는 주먹만하게 커지며 하복부가 당기거나 요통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 겉으로는 크게 표시가 나진 않지만 아랫배에 손을 대면 단단하면서 조금 부어오르는 듯한 느낌을 들 수 있습니다. 임신 이 개월부터는 가슴의 피하 정맥이 도드라져 보이고 유두의 크기가 커지고 색이 짙어집니다. 유륜 역시 넓어지고 색이 진해지면서 주변으로 작은 소결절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한 압통과 함께 저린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는 커진 유방이 유두의 신경을 자극하고 출산 후 모유 수유를 준비하기 위해 새로운 유선 조직을 발달시키기 때문입니다.
임신 호르몬의 대량 분비로 인해 대뇌 신경 전달 물질인 노르에피네프린과 세로토닌이 불균형 상태가 되면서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우울한 기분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임신 초기에는 임신을 확인하고 기쁨, 행복과 동시에 혼란스럽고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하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특히 이 시기는 입덧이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증상은 산모의 노력만으로는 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배우자가 함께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임신 초기에는 황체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기초체온이 높아져 배란기 때처럼 미열이 날 수도 있습니다. 임산부의 기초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로 만약 삼십팔 점 삼 도 이상의 열이 난다면 태아의 뇌, 척추 등의 신경관에 결손을 일으키거나 심한 경우 유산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임신 초기에는 자궁으로 가는 혈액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혈액이 충분하지 않아 혈관 수축과 확장의 불균형으로 인해 두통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산모님들마다 워낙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증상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증상이 참지 못할 정도의 정상 범위를 넘으신 것 같다면 병원에 방문을 해서 의료진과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모가 임신 구 주차에서 십이 주차에 이런 증상을 겪는 동안 우리 아이에게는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임신 구 주차의 변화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 구 주차가 되면 아기는 머리부터 아래까지 약 이십이 밀리미터로 자랍니다. 대략 딸기 크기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기의 눈은 눈꺼풀로 보호되고 있고 작은 입, 작은 미뢰가 있는 혀 등을 통해 얼굴에 윤곽이 잡힙니다. 손과 발 역시 발달하고 있지만 아직 손가락이나 발가락은 모두 발달하지 않은 상태로 손가락과 발가락이 있을 곳에 흠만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시기에 아기의 심장, 뇌, 폐, 신장, 장 등 모든 주요 내부 장기가 발달하고 있고 뼈가 형성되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아기의 생식기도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지만 이 시기에 남아인지 여아인지 확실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임신 십 주차가 되면 태아는 머리부터 아래까지 길이가 약 삼십 밀리미터로 자라게 됩니다. 이제 아기는 비교적 자유롭게 몸을 흔들기 시작하여 초음파 스캔을 통해 아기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머리는 여전히 몸통에 비해 크지만 눈에 띄게 비례가 맞아가고 있습니다. 귀가 형성되며 세세한 윗입술이 생기고 코에는 콧구멍이 생기고 있으며 턱뼈도 형성되고 있습니다. 임신 십일 주차가 되면 태아는 머리부터 아래까지 길이가 약 사십일 밀리미터로 자랍니다. 머리는 여전히 크지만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이 분리되어 있으며 작은 손톱과 작은 귀가 생깁니다. 이 시기부터는 아기가 자궁 안에서 발을 차고 놀게 되지만 산모는 최소 몇 주 동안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아기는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임신 십이 주차가 되면 태아는 머리부터 아래까지 길이가 오 점 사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고 무게는 약 십사 그램에서 이십 그램 정도가 됩니다. 십일 주차와 비교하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커지며 눈에 띄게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태아의 내부 장기와 근육이 성장하고 있으며 초음파 검사에서도 심장 박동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골격은 조직으로 구성되고 뼈로 굳어지게 됩니다. 또한 아기의 생식기관이 형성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스캔에서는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없고 대략 최소 오에서 육 주 정도는 지나야 초음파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임신 구 주차에서 십이 주차의 태아의 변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때가 배아에서 태아가 되는 시기로 활발한 성장과 발달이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유산의 위험성이 특히 높아서 안심할 수 없기 때문에 산모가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임신 초기의 산모 건강관리 및 생활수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하루에 여덟 잔 정도 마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입덧을 시작했다면 수분 부족이 일어나기 쉽고 체온이 올라가면서 땀을 많이 흘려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양수와 혈액을 만들고 노폐물 배출에도 좋습니다. 임신 중 두통이나 변비 등 산모를 힘들게 하는 증상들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억지로 참지 않아도 되지만 시중에 있는 약들은 임산부를 고려하지 않은 약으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를 통해 처방받은 후 복용하셔야 합니다. 또한 위험성이 있는 초기를 지나 임신 십이 주 이후에 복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임산부에게 카페인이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고는 하지만 하루아침에 끊기 어렵고 참기 어려워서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루에 한 잔 정도 섭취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너무 커피가 마시고 싶다면 적절히 조절을 해서 섭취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산모님들이 매일 입는 속옷은 편해야 합니다. 사이즈가 넉넉하고 배를 압박하지 않으면서 신축성이 좋은 팬티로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압박하는 팬티는 서혜부를 압박하여 림프와 혈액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피부에 자극이 안 가면서 임신 중 생기는 출혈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흰색 순면 속옷으로 착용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뜨거운 탕이나 찜질방 등 고온으로 오를 수 있는 곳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은데요. 태아의 중요 신체 기관이 형성되는 임신 십 주 이전에 삼십칠 점 팔 도 이상의 물에서 목욕을 하면 유산율이 증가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시설인 만큼 감염의 위험이 높고 미끄러짐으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이용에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출산 전에 꼭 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임신 삼 개월 차에 꼭 해야 하는 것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태아보험에 대해 이미 잘 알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태아보험은 엄밀히 말하면 임신 초기가 아닌 나중에 출산 과정에서 아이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필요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임신 십일 주차 정도에 산전검사인 일 차 기형검사를 받게 됩니다. 이때 산모님이나 태아에게 이상소견이 발견이 되면 나중에 태아보험을 가입하는데 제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일 차 기형아 검사 전에 태아보험을 가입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임출티비 채널에서도 태아보험 관련된 영상이나 실제 설계한 영상을 올려뒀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요즘 태교의 일환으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는데요. 태교 여행은 예비 엄마가 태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계획하는 특별한 여행입니다. 이는 단순한 관광을 넘어 엄마와 태아의 정서적 안정을 돕고 산모의 스트레스를 줄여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그럴수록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성공적인 태교 여행에 중요하겠죠. 보통 임신 중기쯤을 목표로 계획을 짜게 되실 텐데 항공과 숙박은 물론 각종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미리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우리 아이를 어디서 낳을지, 다니는 병원에서 분만이 가능한지, 내가 사는 곳에 분만 가능한 곳은 어딘지 미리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분만 방법은 전문가와 함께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는 게 좋은데요. 태아와 임산부의 건강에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보통 자연분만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전치태반, 태아가 역아인 경우, 골반이 좁은 경우 등은 제왕절개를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요. 제왕절개는 출산 예정일에 일에서 이 일 전에 하게 되므로 전문의와 미리 상의하신 후 분만 방법과 날짜를 정할 수 있습니다. 보통 출산 후 산후조리원에 많이 들어가게 되시죠. 산후조리원은 산후 몸조리를 하도록 전문시설을 갖춘 곳으로 지역에 따라 인기가 많은 곳은 예약이 일찍 차서 미리 알아보지 않는다면 이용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후조리원을 이용할 예정이라면 미리 산후조리원을 알아보고 예약해 두시는 게 좋고, 빠른 분들은 보통 일 차 기형아검사 이후에 예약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임신 초기 삼 개월 차에 산모님들에게 생길 수 있는 증상들과 태아의 변화, 그리고 생활수칙 등을 알아봤습니다. 이 시기에는 몸에 나타나는 불편한 증상들과 태아에 대한 염려와 걱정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기를 무사히 넘기면 안정기가 찾아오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우리 아이와 만날 수 있는 시기가 올 거기 때문에 좋은 마음으로 조금만 더 힘내서 임신 기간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